기왕 온 김에 태을봉까지 점령을 하고 수리산역 2번 출구로 나왔습니다. 약 5분 정도 걸으면 초등학교 옆으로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. 수리산은 안양, 산본, 안산, 시흥에 걸쳐 있는 산으로 특히 산 정상이나 중턱에서 보이는 view가 정말 좋습니다. 약 25년 만에 다시 찾은 산으로 당시에는 조용하고 아담한 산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가장 낮은 봉우리인 무성봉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있는 곳은 수리산 슬기봉하고 태을봉 사이에 꽤 높은 곳입니다. 오늘은 슬기봉 거쳐서 내려가려고 했는데 기왕 온 김에 태을봉까지 점령을 하고 내려갈 예정입니다.
드디어 수리산의 주봉인 태을봉에 도착했습니다. 등산 코스가 정말 좋았습니다.